어, 오늘 갑자기 이렇게 날씨가 좋아서 나와봤더니 날씨가 좋더라고요. 한번 어, 나무 고아원이라는 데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네, 출발합니다. 그래서 막 공연하고 싶은데요. 길거리 공연. 어, 오늘 날씨 좋네. 나무 고아원이라는 뜻이 뭔지 참 궁금하더라고요. 왜 고아원일까? 나무들은 부모가 없나? 이 나무들이? 다 카메라를 드네요. 이 노을에. 음악 스테레오 맞습니다. 예, 전문가거든요. 뭐 스테레오 맞아요. 소리가, 이야, 어, 좋다. 누구 거지? 아, 이거 좋다, 이거. 제가 클래식을 잘 안 듣게 되는 이유가 중간중간에 그 귓깎이라고 그러죠? 넘어가는 부분 이런 데가 너무 그 식상한 스타일이 나오는 것 같아 갖고 안 듣는데, 지금 저 들어본 클래식은 어, 흡사 영화음악처럼 그런 귓깎이가 없네요. 아, 좋다. 이 노래가 뭐지? 영화음악 같진 않은데. 하... 걸어가는 샷 한번 찍겠습니다. 아, 이런 거 찍기 좀 귀찮아. 그 여행 유튜버들 보면은 차가 출발하는 것도 찍잖아요. 그 누가 찍어주는 것도 아닌데 얼마나 힘들었을까. 차 출발하는 거 찍고 다시 내려서 카메라 철수하고 다시 들어가서 또 출발하고.
참 뭐든지 부지런해야 되고 열심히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전 아직은 어떤 유튜브로 가야 될지 정확한 방향이 없기 때문에 이것저것 해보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요즘에 생각하는 거는 뉴스를 만들면 어떨까. 저는 워낙 이것저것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뉴스 앵커가 제가 되고 이렇게 일주일 동안 모아놓은 거를 클립으로 해서 딱딱딱딱 띄워주는 게 어떨까. 근데 재밌을 것 같아요, 그거는. 왜냐면 일주일 동안 내가 재밌는 것만 모아서 올리면 되니까. 와, 지금 걸어, 와, 지금 막 걸었더니 의욕이 막 넘치네요. 와, 여기 공기만 좋으면 얼마나 좋을까. 공기가 조금 아쉽네, 이 차들 때문에. 어, 하여튼 이 하늘이 좋아요, 오늘. 와, 이게 이런 분위기가 외국에서 볼 수 없는 거잖아요. 한국의 그 여리여리한 이 분위기. 하, 좋아요. 장대하진 않지만 편안하게 안식을 주는 한국의 이 풍경들 좋습니다. 또 걸어볼게요. 카메라도 조금 좋은 걸 들고 나왔는데 줌은 망원 렌즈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어요, 오늘 처음으로. 여기서 이렇게 당겨줘야 되는데, 야, 이게 아쉽네. 망원 렌즈. 아, 망원 렌즈 한번 사야 되겠다. 또 돈이네. 그 뉴스를 만약에 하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길에 있으신 분들, 좀 앉아 있으신 분들, 지나가시는 분들하고 인터뷰 좀 하는, 그냥 보통 평범한 시민들 하고 그냥 인터뷰를 하는 그런 것도 좀 하고 싶은데, 그건 제가 하지 않고 누구를 좀 부탁해서 누구한테 그거는 뭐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항상 꿈은 크게 갖거든요. 잘 되면 유튜브에서 수익이 조금만이라도 나온다면 나온다면 재투자할 생각은 있죠. 뭐 돈 벌 생각은 없으니까. 돈 벌면 좋고. 하, 이 풍경의 단아함, 유럽에서도 볼 수 없는 이 단아한 풍경. 와, 오늘 잘 나왔네. 오늘 토요일인데 아마 어, 저녁 먹기 전에 빨리 들어가서 편집해 보려고요. 와, 지금은 하루하루 날씨가 변하기 때문에 와, 한국의 가을 좋습니다.
여기가 위례인가? 아, 위례? 여기 위례야? 아, 생각났다. 제가 덕소예요. 어, 덕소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와, 덕소에 가본 적은 없지만 이렇게 밑에서 덕소를 바라보니까 아, 왠지 그 사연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이게 지금 음악을 계속 들어보니까 좋은데 차이코프스키 같아요. 제 생각엔. 차이코프스키. 어? 야, 여기 자전거도 가고. 야, 진짜 우리나라 만세. 오늘 토요일이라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 근데? 이렇게 날씨가 좋은데 어디가 있는 거야? 아, 좀 걸었더니 제가 기분이 좋아집니다. 아, 이거 오버하지 말아야지. 와, 이게 뭐야, 경치가. 와, 좋다. 아, 이렇게 경치 보라고 어, 자리에 딱 있네요. 그리고 딱 앉아서 소설을,
서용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전부 다
여기는 이렇게 맨발로 걷게 또, 아, 맨발로 걸으면 몸에 좋은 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이렇게 맨발로 걷지. 귀찮은데. 야, 야, 이렇게 가다가 비닐하우스도 있네요. 뭐 시골 느낌도 나고, 시골은 아닌데. 여기는 나무 고아원입니다. 왜 고아원일까? 이렇게 좋은데 곡이 안 떠오르네. 그녀만 보면 웃음이 나, 그녀만 보면 내 맘이 좋아, 웃음도 마침 같아, 그녀만 보면. 요거는 이제 제 노래인데요. 제가 그래도 제일 아끼는 곡입니다. 그녀만 보면 웃음이 나.
카메라요. 여기까지만 잘라서 하는 사람 없어.
야, 렌즈에 뭐가 꼈네. 먼지가. <clears throat> 오늘 이거 휴대폰 아니거든요. 이거 후지 필름 카메라인데 잘 들고 나왔다. 이게 조금 그래도 가격이 좀 있는 건데 잘 나오네요. 꽃피는 내 마음 한낮 지나가는 걸까, 티 없이 맑은 하늘처럼 한낮 소동인가. 노래가 그냥 절로 나오네. 지금 부른 곡은 꽃피는 내 마음입니다. 제가 또 조금 아끼는 곡이죠. 꽃피는 내 마음. 저는 이 꽃피는 내 마음이라는 그 제목을 생각해내고 매우 기뻤는데 의외로 반응은 없더라고요, 주변에서. <clears throat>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참 시어를 못 알아본다 이렇게 스스로 위로했습니다. 언젠가 알아주겠지. 꽃피는 내 마음 한낮 지나가는 걸까, 티 없이 맑은 하늘처럼 한낮 소동인가. 여기서 꽃피는은 꼭 사랑으로 해석하지 않고요. 저는 이렇게 한 시간 정도 걷고 그냥 혼자서 이렇게 기뻐서 그 노을을 보면서 내 삶에 만족하면서 그런 기쁨도 꽃피는 내 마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거지가 있나? <laughs> 가끔 가다 보면 카메라 들고 막 찍다 보면 이렇게 반대로 누를 때가 있어요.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근데 찍는지 모르고 이렇게 찍었는데 괜찮을 때가 있습니다. 예. 하, 그런, 그러니까 내가 긴장을 풀고 진짜 내가 나오는 거죠, 그때가. 그런데 그게 의외로 괜찮을 적이 있습니다. 진짜 내가 나올 때. 어, 여기입니다. 무조건 차를 가져오시는 게 좋습니다. 와, 이것도 멋지네. 이 분위기. 모돈낙이 딱 나올 것 같은데? 델리스파스의 고백이 딱 나올 것 같은데?
와, 우리 거기서 정상이야?
아, 자, 그럼, 어, 여기서 오늘 십일월 일일인가 이일인가, 어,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어, 디스크가 조금 부족해서 여기서 오늘의 브이로그는 마치겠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赤い lips are smiling 鏡に映る目の奥、凛々しく光る star 強さに freak out その方が素敵でしょ。 Yeah. 君がの日々、シンプルな感覚的衝動 Moving on ワクワクしていたい But I so 間違えてもいいの。 Come on now, come on now, ああ明日も彩るの。後悔はないなんて Yeah, ありえない。大胆素敵思わず振り返る。 Come on now, come on now, ああ I'm a sun kiss girl.